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오늘은 절대 사면 안 되는 주식, 세력들에게 버려진 주식, 여러분들이 사시면은 반드시 깡통차게 되는 주식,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영상들을 공유해 드렸지만 기법 위주의 설명을 많이 해드렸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피할 수 있는 주식들만 피해도 주식함에 있어서 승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니까 피할 수 있는 주식을 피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절대 사면 안 되는 주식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 요런 모양의 주식이거든요, 여러분들. 요렇게 엄청난 급등이 있었던 주식들인데 여기까지 보여드리면은 그건 당연한 거 아니냐, 요런 높은 자리에서 누가 사냐, 요렇게 급등한 주식들은 당연히 위험하지, 너무 당연한 소리만 한다, 열 배 간 주식을 누가 생각 없이 사겠냐, 요런 소리들을 많이 하시는데, 요런 자리라면 어떨까요? 요렇게 크게 조정받은 자리라면은 이 정도면 많이 빠졌네, 반토막이나 났네, 슬슬 진입각을 봐도 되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하실만 하죠. 자, 근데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요런 자리에서도 절대 사면 안 되는 거고, 요런 모양의 주식은 절대 사면 안 되는 건데, 그 이유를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요런 주식들이 엄청난 이슈로 인해 급등을 한번 주잖아요. 거의 열 배가량 급등을 줬는데 요 급등 이후에 이 거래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이 빠진다면은, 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가 빠졌죠. 이 거래일 만에 요렇게 급락을 한다면은 일단은 요 주식은 끝났다. 요 주식은 여기까지 고점을 찍고 더 이상 못 간다, 끝났다, 요렇게 해석해도 되는 거거든요. 물론 이 거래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지고 다음날 또 한번 급등을 주고 그대로 쭉쭉 치고 올라가는 주식들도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죠. 주식은 확률 게임이라고. 이 거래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지고 내려갈 확률이 올라갈 확률보다 훨씬 더 커요. 이미 이 주식에 있는 세력들은 한탕 해먹고 나갔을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수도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요렇게 급등 이후 이 거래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진 차트는 절대 보시면 안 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도 제가 사면 안 된다고 설명드렸잖아요. 왜 이런 자리에서도 사면 안 되냐면, 여러분들 이런 주식들은 세력들도 진입하기 꺼려하는 주식이거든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최초의 세력들이 한탕 해먹고 나간 시점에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고 매물의 벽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매물대가 굉장히 많은데 세력들이 새로 진입을 하려면은 엄청난 돈을 필요로 요구하고 이런 모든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을 탈출시키면서 주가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요런 모양의 차트는 웬만하면 세력들도 진입하기 꺼려하거든요. 한마디로 엄청난 호재, 최초의 무슨 치료제를 개발했다, 치매약을 개발했다, 그것도 아니면은 회사가 애플에 인수된다, 요런 엄청난 호재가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요 주식은 살아 올라오기 힘들다는 얘긴데, 이 주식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는 있긴 하지만 만약에 조금이라도 올라올라는 기미가 보이면은 여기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요 음봉을 맛보며 좌절을 겪은 개인 투자자들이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은 바로 던지기 시작해요. 왜냐면은 요 긴 음봉을 겪고 이미 이 주식을 포기하고 있었는데 마이너스 오십, 육십 퍼센트 찍힌 상태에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라도 반등을 주면은 그냥 나는 이 부분에서 탈출해야겠다. 이십 퍼센트 올려준 것도 이젠 감사하다. 포기한 주식이었었는데 여기서 나는 그만해야겠다. 요런 심리가 강하게 적용돼가지고 이 주식이 조금이라도 올라오면은 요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이십이 퍼센트라도 올라오면은 바로 매도세가 붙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매도세가 계속 붙으면서 하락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급하게 상승한 주식들은 세력들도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거예요. 매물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세력들도 웬만한 돈으로는 이 주식을 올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도 웬만하면은 매집할 엄두가 안 나는 거고 쉽게 접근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주식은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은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하시는 착각과 이런 주식들을 굉장히 많이 매수하시는 이유가 이런 부분에서 올라가는 것을 보고 이제는 조정이 끝났다. 아직 이슈가 죽지 않았으니까 추세가 전환됐다. 앞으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것이다. 요런 착각을 하시면서 요런 자리에 매수하시고 그대로 빠지는 거를 보고 요런 자리에서 손절을 하세요. 내가 실수했구나 요런 생각에 요런 자리에서 손절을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요렇게 또 급등이 나오면은 이번에 속지 않겠다, 이번에는 가만히 있어야지 요런 생각을 하시고 내려가는 걸 보고 안심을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온 거를 보고 아 이거는 진짜다, 조정 후에 급등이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찐카다 이러면서 또 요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는데 절대 매수하면 안 되는 자리죠. 쌍봉이에요. 쌍봉. 매수하면 절대 안 되는 자리예요. 쌍봉 아니어도 이유가 굉장히 많죠. 이미 죽은 주식이에요. 엄청난 호재가 아닌 이상 살아갈 수 없는 주식이에요. 만약 이 주식을 정매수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정배열로 바뀐 다음에, 주가가 정배열로 바뀐 다음에 모든 매물이 정리된 순간에 이 주식이 리셋된 순간에 그때 매수급소를 잡아보시는 게 낫지, 요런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들 요 봉 하나에 삼십 퍼센트짜리 봉이에요. 제가 과거에도 사실 이 부분에서 멤버십 관심 종목 공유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었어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근데 장기 투자로 들고 가면 절대 안 된다. 그렇게 설명드렸을 만큼 요런 종목들을 굳이 꼭 매수하셔야겠다 하시면은 기술적 반등만 수익 내고 나오는 거예요. 길게 들고 가시면서 목표가를 요런 대로 잡으시면 절대 안 돼요. 물론 기술적 반등을 수익 내는 것도 주식에 대해 지식이 많으신 분들만 그렇게 하시는 거지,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요런 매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차트 하나를 더 볼 건데 씨젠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이슈로 인해서 요렇게 주가가 열 배 정도 고공행진을 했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했나요? 이렇게 주가가 박살난 이후에는 어떤 유혹이 와도 매수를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올라갈 것처럼 해도 실제로 기술적 반등이 나와가지고 수익 낼 자리가 있었어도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이런 유혹에 올라갈 것 같은 모양의 주식을 매수를 해버리면은 요런 차트를 겪으실 수 있으니까 어떤 유혹에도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 덱스터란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다가 이 거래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주가가 쭉 빠지기 시작하는데, 요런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되니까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한번 해볼까? 조정이 끝났구나, 요런 생각을 해보실 수 있거든요. 실제로는 그 당시에 차트가 요런 모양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누가 봐도 여기서 지지가 되는 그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종목을 굉장히 매수하고 싶으실 텐데 항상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돼요. 열 배 간 주식은 열 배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심하면은 거래 정지, 상장 폐지까지 될 수 있는 거니까 그 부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열 배 간 주식은 매물대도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세력들도 섣불리 접근하지 못한다. 세력들도 재매집하기 어렵다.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그 이후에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쭉 빠지고 있네요. 열 배 간 주식들 조정 조금 받았다고 절대 건드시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동방이란 종목을 볼 건데, 여러분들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요 종목도 엄청난 상승이 있었죠. 과거부터 치면은 열 배 정도 갔는데 요 종목을 보시면은 요 이 거래일 동안 이십 퍼센트는 아니어도 그래도 거의 이십 퍼센트의 조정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십 퍼센트 조정 이후에 어떠한 유혹이 와도 요렇게 지지가 되면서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와도 제 말대로 절대 매수를 안 했는데, 요 다음 차트를 보면은 요렇게 엄청난 급등을 했죠. 요 현상을 보면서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시면은 굉장한 하수입니다. 하수. 여러분들 제가 영상 맨 처음에 뭐라 그랬나요? 주식은 확률 게임이라 했죠. 이십 퍼센트 조정 이후에 물론 올라갈 수도 있다. 물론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우리는 확률 싸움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요 종목의 리스크를 감수하기보다는 다른 종목을 찾는 게 낫다. 그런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요런 것들을 보면서 배 아파하시면서 다음에는 꼭 매수해야지 요런 생각은 절대 안 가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그 후에 보면은 이 거래일 만에 이십 퍼센트 조정을 줬죠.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일 거래일 만에 삼십 퍼센트 조정을 줬죠. 그러면은 그냥 끝났다 보시고 그 뒤로 조정 후에 매수하고 싶은 욕구가 들어와도 조정을 많이 받았으니까 이제 들어가야지. 심지어 다음날 거래량과 매수세가 나왔으니까 슬슬 들어가도 되겠다. 요런 마음이 생기셔도 절대 들어가시면은 안 돼요. 요런 차트가 나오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기술적 반등으로 수익을 낼 수는 있지만 그 수익은 여러분들이 공부가 충분히 된 이후에 그 이후에 기술적 반등만 수익 내시길 바라고요. 요렇게 열 배씩 간 종목들은 절대로 저점 매수 하시면 안 돼요. 정 매수하고 싶으시면 제가 뭐라 했죠?
공부를 많이 하신 다음에 기술적 반등으로 수익을 내시거나, 그게 아니면은 요 주식의 이평선이 정배열로 바뀐 다음에 요 주식이 리셋이 된 다음에 그때 한번 매수 급소를 잡아보시는 게 좋아요. 항상 여러분들은 열 배 간 주식은 열 배 다시 뱉어낼 확률이 있다. 요것들을 생각하시면서 항상 신중한 투자 하시기를 바랄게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돈을 버는 것보다 내 자산을 지키는 게, 내 돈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